저는 은나 전예린, 전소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역사적인 날이에요. 뭔데요? 오늘은 왜냐면 교차로 컴백을 했거든요. 저희가 음첫 방송을 했습니다. 음 엠카운트다운이 끝나고 지금 막 엔딩을 올라갔다가 지금 나오는 와중이에요. 기가 기. 근데 진짜... 없으니까 좀 많이 허전했어요. 맞아요, 보고 싶어요, 여러분. 어, 많이 허전했어요. 맞아. 많이. 허전한 네. 정도가 아니어서 너무 슬펐어. 맞아. 저희가 어 저희가 그 오늘 빛 괜찮나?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저희가 사전 녹화를 정말 정말, 정말, 정말 일찍 했잖아요. 맞아요. 저희가 사전 녹화를 몇, 몇 시에 했지? 늦은 밤. 맞아. 네. 한, 한 시? 2시두 시? 시? 반. 아, 아니, 아니 12시 12시에 찍고, 찍고 1시에 아 그거를 해가지고. 그래서 엄청 이른 시간에 이제 밤을 새서 찍었는데 그때 멤버들끼리 진짜 딱그 얘기 했던 것 같아요. 팬분들이라도 있었으면 정말 너무너무 힘이 났을 텐데. 음, 아쉬웠어요. 그런 말이 있어요. 저희 요즘에 콘텐츠 공개되는 게 엄청 많아 가지고 아, 그걸 꺼도 이게 다 어, 아, 응? 아, 언니가 근데 많은 게 있잖아요. 이게 다 이게 다. 그래서 콘텐츠 가 엄청 많아 가지고 뭐부터 봐야 될지 모르시 모르셔 하더라고요. 어. 근데 저도 그래요. 약간 나온 거안본거 되게 많아 아직. 지금 직캠도 엄청 많이 아, 떴.. 을 거잖아요 지금 맞네 전체 직캠, 개인 직캠 다 떴을 거잖아 거기다가 저희가 또 찍어놓은 것도 많아가지고 아직 안 봤어요 궁금하다 보기 전에 브이앱을 켰죠 지금은 집 가볼게요 디들은 어땠어요? 우리 무대 오늘 딱 처음 갑자 네, 카메라 앞에 서니까 좀 낯설었어요 그러니까 음. 그 1, 2, 3번 있는 카메라 앞에 서니까 되게 아 맞다 이런 환경이었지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치만 우리 카메라를 너무 잘 못해요? 아니 멤버들이 다들 카메라를 어, 잘 찾더라고요 리허설 때부터 굉장히 완벽하게 다들 네, 카메라를 봐가지고 리허설 때 보고 아 우리 멤버는 카메라 너무 잘 찾는다고 그 비하인드 네. 거기서 말했거든요 다들 맞아. 카메라를 너무 잘, 잘, 잘 찾아요 그리고 카메라 감독님들도 너무 신경 써주셔가지고 맞아 맞아 계속 더잘 나올 수 있게 바꾸시고 맞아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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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진짜, 진짜 신경 많이 써주셨어요. 좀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. 음음 역시 오이 오이. 그걸 라비린스 너무 아 레버린스 너무 멋지지 않아요? 레버린스가 진짜 웅장하고 음 그리고 무대 보. 아시 나는 무대인 아, 것 같아요. 맞아. 같아. 저희가 사실 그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대를 조금 보고 들어갔거든요. 엔딩 아, 들어가기 전에. 맞아. 거의 생방을 봤다고 할수있죠 근데 막 아, 저희 다어 이러면서 봤어요. 저희 맞아. 무대인데, 아 너무 부끄러워 우리 무대인데, 약간 우리 자화도치야 맞아. 아니야? 엄청. 와, 나막 누구 나오면 야! 예쁘네. 엄청. 그리고 봤어. 어 표정. 그러니까 약간 우리 멤버들은 멤버들을 너무 이렇게 <laughs> 사랑해. 어, 사랑해. 그래가지고. 맞아. 이번에 엔딩 그거 발표할 때 이제 앵콜 할때 네. 엔딩 무대 할때 그때 제가 다 같이 이제 서 있었는데 제 엔딩 그 뭐지? 아 엔딩 언니가 어. 엔딩 요정을 딱 하고 맞아 그 원샷 이게 딱, 딱 잡혔는데 거기 모든 가수분들이 계셨는데 애들이 너무 큰 소리. 게 박수를 <laughs> 맞아. 이분 갑자기 얘기가. 완전 아무도 안들었어 아니야. 웃는 소리 야 무슨 소리야, 옆에. 아무도 박수 안 아, 들었어 야, 너가 생일야 아, 어째 박수 치겠어. 야, 박수도 치면서 섰어. 다웃었어 진짜. 얼마나 대박. 멋있겠다고요. 아, 대박. 대박. 너 기대해라 앞으로. <laughs> 어. 아, 여러분 저 핸드폰 바꿨어요. 어, 축하드립니다. 눈이 세 개로 늘어났다던데? 네, 이거 눈이 세 개로 이거 3개로 요즘 맞지? 그 이게 뭐였지? 미드나이 그린. 그린입니다, 그린. 그린처럼 안 보지 않나 그. 거 어, 여기서 보니까 무슨 그렇다. 근데 신비폰이랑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색깔이 다 달라요. 약간 해요. 카키색, 카키색. 네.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예쁩니다. 전 맥스를 안 샀어요. 맥스가 너무 커가지고. 예쁩니다. 그큰 핸드폰은 우리 같은 사람한테 별로 안 좋아. 이게 이렇게 잡히잖아요. 저 이거 진짜 많이 떨어지거든요. 이거 맨날 없어지고 자꾸 떨어지고 뭐야. 곤란해요. 그 그래서 곤란해. 그래서 제가 많이 떨어뜨려서 바꾼 거예요. 아, 이거 자랑해야겠다. 저 핸드폰에 하나 더 들어갔거든요. 보이세요? 사랑해요. 우지 사랑해요. 여기 사랑해요. 보이세요? 이거... 그... 거기서 말한 거... 우리 거기서도 말했나? 네이버나 한에서말했어니 아, 쇼케이스. 아, 쇼케이스에서 말했구나. 이거... 우지가 써준 건데? 내용은 안 보여드릴 건데? 책상에 꽂아놨어요. 사랑해요 이렇게 해줘가지고 너무 감동받아서, 어, 정말 이 조그만 아? 은하 운 영상이 있는데. 아! <laughs> 왜? 그걸 왜 말해? 은하 운 영상이 있데안 보고 싶으세요? 안 보고 싶어요. 아, 이게 작은, 그 작은 카드에 진짜, 진짜 조그만 것이로 엄청. 딱 뭔가 갑자기 다들 바쁜 와중에 준비한 우리 엄지의 여요? <laughs> 여기요 여기 한 번. 저 봐봐요. 보이나? <laughs> 어빛빛 때문에 보인다? 안 보인다. 빛 빛이 있어가지고. 아 너무 귀여. 아니 그렇게 대충 구해 좀 보여줄 거면. 아니 잘안 보이니까서 이제 이좀보이나 봐봐. 참 나중에 그러니까. 기회가 되면 올리는 걸로 안 돼요. 근데 아, 언니가 아, 그래? 그러니까 그때 막 그거 막나잘 찍었어. 어, 이거 여성 올릴 어, 거, 거 하나 있다 이러면서 막 했는데 와, 너무, 너무 귀여운데? 그냥, 이건 예고편 정도. 너무 귀엽습니다. 다음 눈물을 올리시죠. 시 <laughs> 제가 은하보다 팔이 긴것 같아요. <laughs> 네아니요 근데 요새 좀 느껴요. 막라비니스 이런 걸때 다른 사 사람들... 거기 있지? 내가 더 길게 볼게 다른 사람들 좀또 팔이 더 길게 뽑는 거고. 그 안무 때 부러워요 아직 믿어질지 어, 시간이 끊어지니 이어서 아 이래서 아직 믿어질지 이렇게 할 때, 데특제 옆에 소원 언니인데 소원 언니가 키도 크고 팔도 <laughs> 기니까 너무 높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너무 너무 제 자신이 초라해 보여서 슬픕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하나 더 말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뭐야뭐야그 우리 있습니다 우리 이제 막 녹화하고 하다 보면은 되게 많은 사건 사고가 있잖아요. 음. 무대에서 크고 작은 뭐 음. 부상도 있고. 음. 근데 어제 내가 이걸 왜 읽거든요. 지금까지도 난 너무 아픈데. 아. 아니 무대를 산업가 어제 교차로 무대하는데 제가 누군진 못 봤어요. 근데 내 아, 속에 새벽에, 새벽에. 어 새벽에 산녹할때 어. 근데 내가 누군가의 머리를 딱느끼이 머리였어. <laughs> 내가 누군가의 머리를 내 손톱으로 콕 찍은 거야. 근데 이게 그냥 콕! 이게 아니라 진짜 빡! 찍었어 그래가지고 내 손톱이 너무 아픈데 근데 무슨 동작하다가? 모르겠어 이거 언니 그 뭐냐 네, 내 파트 때? 네, 아, 네. 네. 이거 할때야 아. 이거 말고 우리 안절거가지고 이렇게 언니가 아니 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약간 내 손이 너무 아픈데, 내 손, 손 그러니까 손톱이 이정도라픈데 이걸 찔린 머리통은 얼마나 아플까라는 생각. 내가 진짜 있구나. 그 교차로, 그 무대 녹화할 때 집중을 끝까지 못 했거든요. 음, 뭐 미안해서. 그, 아니, 미안한 게 보다 그 애가 피가 철철철 흐르고 <laughs> 있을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나는 끝나자마자 바로 물어봤는데, 은나가 너무 해봤게, 어? 안 아픈데요? <웃음> <웃음> 아, 누구야? 이러는데, 나 은하 진짜 안 아픈 거죠? 어? 안 아픈데요? 하는 거야. 근데 <laughs> 오늘까지도 내 손톱이 진짜 아프다는 이야기. 은하의 머리통은? 단단하다 언니에게 말은 안 했지만, 제가 아팠나봐요. 아팠는지. <laughs> 아팠나봐요. 어, 교차로를 보시면 제 머리가 연한 분홍색이었는데, 지금 피로 물들어서 이렇게 <laughs> 뜨거운 핑크색이 됐어요, 여러분. 네, 잘 들었습니다. <laughs> 네, 누가 들로도 당길 만한 소리 였 고요. 왜요? 진짜인데 네. 어, 너무 이상해. <laughs> 댓글 볼게요. 댓글 볼게요. 은하 머리통은 단단하다. 돌머리인가 봐요. 댓글 볼게요. 돌머리가 봐요. 아! 너무 아파 못 보겠어 뒷목이 <laughs> 아또 나의 솜사탕 옷에 대해서 얘기해봤네요 이건 다른 색이에요 집에 또 다른 색깔 있어요 저도 이거 있어요 소원 하니도 이거 있어요? 아니 어? 나다 줬어 아, 저는 맞아 나한테 있어요 전 이거 색깔이 세개 있어요 세개 어, 저는 회색 있고 솜사탕은 회색만 있고 솜사탕 너무 귀여워요 솜사탕, 언니가 솜사탕 먹을래? 이러면서 이거 집어줬는데, 진짜. 무시했어요. 진짜, 왜 그러나 싶었어요. 무시했어요. 무시했어요. 예린 언니는 바보. 아! 어? 또, 떠오르는 바보가 한명 있잖아요. 여러분, 제 인스타 스토리 모두 보셨나요? 어, 소원이 바보! 바순이 바보! 바순이 바순 언니! 소원이 바보! 바보가 아니라고 해명하시죠. 해명하세요. 이동 그런데 말입니다. <laughs> 제가 제가 바보가 아니고 말입니다. 그입니 어, 아, 말입니까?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, 그거는 뭐 말입니까? <laughs> 저는 바보가 아닙니다. 하지 말하지 마세요. 바보가 아니야. 아닙니다. 거짓만 저는 거짓만 하지 마시요 요새 가장 핫한 신상템. 신상템. 어? 에어팟 프로를 끼고 있어서 아무것도 안 들렸지 말인 니다 거짓말 많아요 진짠 내다 소원 바보 아무것도 아, 안 냈다. 들렸는데 그안 들리는 틈을 다이 동지들이 아주 내 네, 우수한 유혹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후라이 <laughs> 너네 후라이 후라이라는 네. 게 약간 거짓말 음. 거짓말 그러니까 음. 이, 내가 뒷말까지 하면 조금 세질까봐 음. 안 했는데 아, 후라이 까 말아라. <laughs> 이렇게 하면 돼. 네. 너 후라이 까 말아라. 아, 후라이 까 먹지 말아라. 후라이 까 먹지 말아라. 지금 김치볶음밥에 후라이죠. 네. 맛있겠다. 그래서 지금 밥을 시킬 거야. 진짜로? 진짜. 내가 안 먹으려고 했는데. 너무 피곤해가지고, 우리 이틀 거의 밤샜잖아 그래가지고, 어, 안 시키려고 했는데. <laughs> 근데 우리 항상 밤에 먹는 루트가 뭔지 알아? 오늘 밖에 이거 <laughs> 먹을 수 없어. 오늘 밖에 이걸 먹을 수가 그, 없어. 그 얘기 그래서. 해줄래요? 라면 이야기. 아, 저희 그날 라면 다 먹었지, 우리 세명 <laughs> 어, 지마 <오늘 웃음> <laughs> 어. 저희가 그, 어, 어제는 어제는 열한이 없었 네, 11시? 막 저희가 그 오후에도 스케줄을 하다가 밤에 바로 산옥을 하러 간 거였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 스케줄을 보고 그리고 앞으로 저희한테 닥쳐올 첫 방에 그 바쁜 스케줄을 보고 맞아요. 아, 이제 집에서 여유를 즐길 시간이 절대 없겠다. 이래가지고 저희가 그 전날에 그 수요일 전날 화요일 밤이죠. 그래가지고 오늘 밖에 먹을 수 있는 날이 없어. 이러면서 다 같이 라면을 끓여먹은 그런 사연이 있어요. 웃긴게 먹은지 몰랐는데 먹었대요. 다음날에. 아 그리고 그리고 그게 제가 좀더 조금 더 뭐지 뭐하다가 느끼 들어가죠? 좀 조금 더 느끼 들어가. PTing p 아피팅을 보고. 너랑 나랑. 너랑 나랑. p t i 보고 제가 조금 더 늦게 들어가는데 그리고 언니랑 나랑. 둘이서도 아라면 진짜 먹고 싶은데 이러면서 들어가는데 소은이가 딱그 진담 아 이제 뭐야 진짜 뽕을 또 먹고 있는 거예요. 엘리베이터에서부터 있는 거야. 났다는 어, 거야. 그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부터 딱진짜뽕 냄새가 어, 나는 거예요. 네. 그래가지고 네. 그래서 진짜뽕을 맛있게 먹었구나 싶었는데 언니가 또 자기 김치가 지금 자기 집 김치가 너무 맛있게 익었다 그래가지고 언니가 김치를 나눔해줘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희 거의 다 도착해서 자, 언니 마지막 인사하세요 내가 들고 할까? 네 저희가 집에다 도착했기 때문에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. 여러분 안녕 첫 방도 잘 끝냈으니까 우리 남은 방송도 잘 봐요 안녕 고마워 안녕 방송 끝나고 방송 한 번씩 가보기 그 안녕. 뭐지? 직캠도 보기 가볼게.